오, 딜 센데? 나이스. 깔끔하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예전 만명 이벤트에서 말씀드렸던 저만의 정말 특이하고 재밌는 서폿 이즈리얼 서포터를 준비했습니다. 이즈리얼의 가장 큰 장점은 딜 서폿임에도 불구하고 도주기와 추노기의 완벽한 비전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고, W가 스킬을 찍으면 찍을수록 주문력 계수가 높아져요. 그래서 막 W 계수 90%, 비전 75%, 뭐 궁 90% 이런 식으로 스킬 자체의 AP 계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AP로 갔을 때 순간 폭딜이 엄청납니다. 더불어서 라인전에서 원딜을 베이스로 했기 때문에 지속딜도 굉장히 좋고 Q로 견제까지 가능한데 스킬을 맞출 때마다 공속이 증가해서 적팀을 견제한다거나 타워를 깬다거나 할 때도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더불어서 W 같은 경우엔 타워에도 들어가고 용에도 들어가고 바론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내가 원하는 오브젝트에 확실한 딜을 넣을 수 있고 bottom 타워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리 깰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말씀드렸다시피 주문력 계수가 높은 만큼 초반에 WE 맞추면 힐로 반응도 못하고 암살당하는 경우도 빈번히 일어나요. 다만 이렇게 재밌는 서폿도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일반 게임에서 정말 재미용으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정말 많이 연습을 해서 손에 익힌 다음에 랭크 게임으로 가는 거를 정말 간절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유성을 기반으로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면 와드석 1000원도 거의 뭐 10분대에 완성이 되고 진짜 완벽한 견제를 할 수가 있어요. 더불어서 마나 관리를 위해 마순팔 들어주고 중후반 스킬 가속을 올려주면 이즈리얼 Q에도 Q를 맞출 경우에 다른 스킬 쿨 타임이 1.5초씩 줄어요. 그걸 깨달은 거와 연계하면 스킬이 정말 정말 빨리 돕니다. 그리고 이제 주문작렬로 견제에 좀 더 힘을 넣어주고요. 불운으로는 비스켓 배달과 시위물로 라인전에서 앞비전을 통한 확실한 딜링까지 보조해줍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신발은 당연히 극 AP 딜러인 만큼 마관신 추천드리고요. 첫 번째 아이템으로는 밤의 수확자. 밤의 수확자 올린 다음에 궁 쓰면 말도 안 되는 딜 체감할 수 있어요. 반피 남아있는데 원콤 나고 그럽니다. 밤의 수확자 후에는 이즈리얼이 중반 넘어가는 타이밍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두 번째 아이템으로 바로 메자이를 올려줘요. 이즈리얼 같은 경우 말씀드렸다시피 도주기가 정말 좋은 만큼 메자이 스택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제라스 이런 챔피언보다 훨씬 더 쉽게 살아나와서 메자이가 금방금방 쌓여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템으로는 공허의 지팡이를 추천드려요. 공허의 지팡이 갈 경우에 탱커들도 이즈리얼 WE나 또는 궁 맞았을 때 피가 쭉쭉 깎입니다. 그냥 마법 관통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려서 안 그래도 주문력 계수가 높은 스킬들의 데미지를 극대화시켜줘요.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모렐로를 가서 치감을 넣어준다거나 또는 라바돈을 가줌으로써 극한으로 주문력을 올려서 확실한 딜링을 뽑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즈리얼이 진짜 서포터로 갔을 때 어떤 식으로 견제가 가능한지, 게다가 초중반 폭딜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딜은 또 어떤지 인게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즈리얼 서폿의 가장 큰 특이점은 W가 찍으면 찍을수록 AP 계수가 늘어납니다. 이게 AP 계수가 5%씩 늘어나면서 5개 찍으면은 계수가 90까지 올라가거든요. 더불어서 이 스킬까지 계수가 75기 때문에 WE 맞추면 말도 안 되는 딜 들어가요. 거기서 궁까지 맞추면 더할 나위 없고요. 20원 나이스. 게다가 초반에는 라인전 견제가 Q에도 어느정도 주문력 계수가 붙어있거든요. Q로 견제하면서 멀리서 때려주는 식으로 피 빼면 돼요. 일단 원딜 기반이기 때문에 어느정도 AD physical이 괜찮아서 초반 딜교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마음에 드는
그냥 계속 Q로 견제해주면 돼요. Q쿨이 굉장히 짧거든요. 근데 맞으면 엄청 따갑습니다. 게다가 서폿 이즈는 미니언 먹는데 Q를 안 쓰기 때문에 계속해서 견제가 가능해요. 벌써 피가 많이 깎였죠? 이런 식으로 피지컬이 초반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즈리얼이. 이 W가 게다가 타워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AP 이즈 타워도 진짜 빨리 깨요. 패시브는 스킬 맞출 때마다 잠깐만, 이거 먹었다. 스킬 맞출 때마다 공속 증가라서 타워 깨는데 안 그래도 굉장히 빠른 편인데 W까지 타워에 들어가서 정글분이 위에 계시니까 또 안정적으로 밀어도 되겠죠?
저 음식을 모르면 수가 없잖아.
하고 이즈는 또 특이한 게 딜 서폿인데 비전 덕분에 갱 회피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고 보호막 빠질 때 Q. 쉴드가 빠졌다고? 이런 식으로 W 맞추는 순간 E 쓰게 되면 말도 안 되는 폭딜 들어가서 원딜이 반응도 못하고 죽어요. 진짜 이즈리얼 W E 폭딜이 초반에도 굉장히 셉니다. 발전기랑 신발 바로 사줄게요. 너무 템이 잘 나와서. 이거 발전기 나오면 초반에 Q짤도 진짜 아프거든요. 추가 데미지가 60이나 들어가서. 자, 이제 W 개수가 80%까지 올라왔습니다. 타워만 빠르게 압박 넣을게요. 타워 빨리 끝내고 다른 라인도 터트리면 되거든요. 발전기의 유성이라 Q 맞아도 되게 아프죠. 하나 찍었는데. 이렇게 WE 들어가면 진짜 방금 딜 말도 안 되게 들어가거든요, 초반에. 하고 적팀이 많이 빠져있다? 그럼 W 바로 타워에 써주고.
애들은 포기하지 않아.
비전만 있어도 비전 개수도 높아서 AP 이즈 되게 세거든요.
찾는 사람이
W가 진짜 세서 타워 빨리 깨요. 벌써 8분인데 bottom 타워 깰 것 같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미드 포탑 철거하러 갑니다. 비전 쿨이 긴 만큼 초반에는 최대한 아껴 쓰는 게 좋아요.
지루하니까.
나이스. 이게 궁도 개수가 되게 높아서 자, AP딜 엄청 잘 들어가요. 서포템도 완성이 됐네요 벌써. 자, 궁 바로 써볼게요. 와, 베인님이랑 바로 필 됐는데?
난 백발백중이야.
이즈는 딱 지금 이 타이밍이 정말 셀 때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이때 메자이에 올려주시면 돼요. 이즈는 좀 글로벌에서 킬 먹을 수도 있고 해서 메자이 좀 쌓기 쉬운 편이거든요. 내궁! 와, 글로벌 궁이 여러 개 있으니까 <laughs> 사라지네.
차갑네. 야! 이상한 거 밟았어.
나이스. 하고 Q는 계속 맞춰줍니다. Q 맞춰놓으면 궁쿨이 계속 줄어서 글로벌 궁을 원하는 타이밍에 쓸 수 있어요. 와, 이제 W 딜 450 들어가는데 타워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비전이 씹힌다고? 괜히 무리했다. 아, 아쉽네 메자이. 좀 마음이 아픕니다. 천천히 진입할게요. WED. 아마 세트님도 놀라셨을 거야 방금. 와, 근데 포탑에 딜 잘 들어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저기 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딜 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다. 나이스. 와! 진님이랑 나랑 합이 좀 잘 맞는다. 진 원래 이렇게 센 챔피언이었나?
적의 억제기를
내가 센 건가? 뭐 어쨌든 나쁘지 않아요. 원래 타워 부시는 중. 자, 메자이 12stack. 비전 있으니까 잘 죽을 일 없어서 메자이 좀 유지하기 쉬운 편입니다. 이즈리얼은 비전이 워낙에 사기적인 스킬이라서 진짜 메자이 쌓기 쉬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이 살짝 괜찮아 아직은. 아, 까비. 아, 룰루는 회복 스킬이 너무 많은걸? 이게 기절돼 있을 때,
생존
와, 이거 반응도 못하셨다. 나이스. 항상 조심히 적 타워에서는 딜을 굉장히 조심히 넣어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 내 메자이 아깝네. 근데 뭐 게임이 끝나? 뭐 안 끝나나?
제압되었습니다.
어, 안 끝나네?
킬.
어?
마무리.
아직은 괜찮다는 마인드? 좀 곤란하네. 아, 이거 용 먹어야겠는데? 베인님 잘 커서 진짜 천천히 해야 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궁 데미지 700 들어가네. 근데 베인님은 살짝 고스몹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베인 너무 센데? 진님도 템 잘 나왔는데
적은 전설적
이거 이제 위험하다. 핵고통이죠? 챔피언분들이 피흡이 잘 돼서 모렐로 하나 올릴게요. 이거 베인님 원콤 내는 게 포인트인데? 어, 궁 잘 들어갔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베인님 풀템 뜨겠는데?
아, 내 궁 맞았어야 되는데? 큰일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걸 지나? 진짜 스트레스 오지게 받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궁으로 뺏어야겠는데? 오, 진짜 뺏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죽음은
와, 베인님 잡았는데? 리리 뭐야, 미드에 계시네?
제압되었습니다.
게임 끝난 줄 알고 좋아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큰일인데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위기가 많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다행인데 이기자, 이기자. 끝내자. 아, 진짜 끝내나 진짜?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에서 W 들어가나요? 들어가네. 와, 이겼다. 아, 여러분, 자, 이렇게 이즈강의 마치는데 이즈리얼도 중후반에 딜 정말 잘 나오는데 초중반에 가장 재밌다는 점, 재밌는 서포트 한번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